오늘은 친구한테 잠깐 애기 좀 보려고 가려고 하는데 엄청 덥네, 날이. 오, 도착했는데 마중 나왔어. 와, 같이 여기 저 딸.
얘는 누구야? 아니야?
지인이 여기 좀 영상 보고 후원 좀 해준다고. 오이 오이.
안녕.
My friend. Go. 응. 들어와.
와.
내가 그랬잖아.
안녕하세요.
아니, 들어가.
안녕하세요.
Hi. <laughs>
여기 신발 보고 들어가야 돼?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Hi, Andrew.
Hi, hi.
Hi, sa baka.
Hi. 우와.
Papa, papa, papa.
우와.
Papa, papa, papa.
우와. 왜, 왜, 왜?
Papa, papa.
오빠, 오빠.
우와, very small. 우와.
Oh, you like baby?
I like it. <gasps> 우와.
Thank you. Ano, yak ka naman si Andrew siya lang.
오, very cute.
Sindot kay nga camera.
가만히 봐. 오, 오, dangerous. 우와.
Ayan na.
Very cute.
What?
How long? 3?
1 month.
아, a month.
Andrew, bugo eh.
Small?
Well,
애기 선물 가져왔는데. 와, 딱 맞는데.
Kami.
Sky.
얘는 몇 살이야?
7.
여기서 자는 거야, 사람들이?
여기서 그래서 한 10명가량 엄마, 여기 딸이고 사촌이고 안쪽에도 저기 보면 이제
Cousin, cousin.
남자친구.
사촌 있고 brother이고 그래서 또 있어. 하고 이게 방이 다야. 여기서 다
여기 자는다고?
쭈그려 자는 거야. 스카이.
Sky.
내 이름 스카이야?
아, 스카이.
스카이? 아,
Laila mo.
귀엽네.
응.
귀여워.
귀여워.
삼촌 따라 가자. 한국 가자. 한국 가자.
So.
Ako Korea.
Nadon dito siya ni Andrew, di siya.
Nanam.
한 달 됐대, 애기가.
이 친구 딸이야?
그렇지.
오. 이 친구 몇 살인데 지금? 24?
24? 25?
25.
아, 25. 어.
7?
7.
7.
18?
18.
어.
Siya 18.
17.
그렇지. 17, 17, 18에 애 놓은 거야.
얘는
Pila imong edad?
12.
<laughs>
12?
아니, 그래, 얘는 누구야?
12. 스카이 쪽에, 얘, 애기 쪽에 사촌인 거지 또. 복잡해.
Kaya?
What is that in the head? This bed.
Salon pass.
Salon pass.
에?
It's a no, it's a
Why?
Headache. Eh.
Headache.
Pyo. <laughs> Wala pa ko, dakpan ta mo
Yes.
스카이?
Sky.
gitan-aw kong duha ko ni ko
스카이?
Kaya sa limpanya.
bata man to.
아, 근데
Papas
이
여기는,
limpan.
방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앉아 있으면 요걸로 끝이잖아.
Punit man sa iyang
여기서 한 10명 잔다고 생각하면 어때? 상상이 가?
Sila ba joke?
에어컨 없어.
근데 우리는 못 자지.
그지?
어.
지금 니하고 나하고 이렇게
Na I love Korea talking.
아, 여기도 방이 좁아?
방 있는데, 이거 방이라고 뭐
와, 여기 어떻게 자?
누워 자야지.
와. 와.
왜?
아, 근데, 또 상상 자체가 안 되지, 우리는.
상상도 안 되지? 그치.
Yeah.
오, 오, 울어, 울어.
My phone.
우와.
More chocolate.
진짜 작고, 어?
Bring na. Andrew, bring na.
내 손이 이만한데, 애기 머리가 이만해.
<laughs>
어우, 인형이야, 인형. 우와. 한 뼘이야.
Is there enough? Dili ko kasabot dito.
Wala na eh.
어때? 이거 보니까.
우리 옛날 한 70년대, 70년, 80년.
70년대 되겠지, 그지?
Oh,
이게 찬성이야?
그치, 여기서 그냥 밥하고 뭐하고 그냥 안에 다 하는 거야. 밖에 두는 공간이 없잖아.
Taka na.
Wala man sila ano. Wala man sila.
여기도 이것도 방 빌리는 게 한 달에 약 10만 원 정도 하는 거야. 할 말 없지. 비디오 볼 때랑 확 틀리지, 그지? 더 적지.
더 좋지.
더 좁고.
와, 여기서 어떻게 자?
여기서 10명이 자야 되니. 근데 지금 현재 앉아있는 인원만 해도 요 몇 명 앉아있는데 여기서 누워서 이게 비디오 보는 거랑 틀린 거야.
Ha?
Piso.
Hi, kuno Kiyang. Oh, Kiyang. Hi.
<laughs> 내가 그랬잖아.
Okay, aga. Ikaw na.
비디오 봤을 때 그 얘들이 옷이 좀 야하다고 그랬잖아.
Ala!
근데 어쩔 수 없네, 여기는 더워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지, 그지? 그지? 딱 와서 보면은 아, 얘들이 옷을 입을 수가 없는 거야.
Iyo.
더워서.
Kay ko isan ha.
벗고 있을 수밖에 없어.
Ay duha lang di.
사진 보여주고 있어? 애기 놓을 때는 그 병원을 가나 봐. 병원 가서 어차피 이제 놓고 병원에서 그 한 3일 정도 있다가 이제 집으로 들어오면 돼. 이쪽 안쪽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애기하고 애기 엄마만 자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반대로 여기 안에 보면은 이건 방도 아니지. 발 못 펴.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 1, 2.
Oh, 12.
초등학교 5학년이네.
그치? 이런 곳을 와보긴 힘들거든.
허리가 진짜 고생이 많으시겠네.
와보니까 느낌이
Ano?
확 틀리지?
Ano man?
여기서 산다는 자체가 힘들어, 여기가.
Lugo, tutoy.
이거는 대단한 거야.
그치?
우리는 여기 살아면 못 살 수가 없지. 여기는 완전히 골목이 하수, 저거 하수 뭐.
맞아.
Excuse you.
네가 섰는데도 벌써 천장이 딱 닿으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와. 대단해, 대단해, 와.
Oh, awa. Oh, gana, oh, nang.
Hi.
여기 슈퍼인가 봐?
그치? 이런 게 조그만한 게 슈퍼지.
Like a daughter and daughter father.
<laughs> 대충 보니까 어때?
뭐, 나는 뭐, 그렇게 뭐, 여기, 옛날 내 살던 시대하고 비슷한 건데. <laughs>
저,
코리아,
<laughs> 후원금으로 친구가
할머니, 할머니,
Naman eh.
baby mother, 근데,
Dito aluyo.
이렇게 해서 밥 해가지고 반찬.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이제 반찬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게 하나의 반찬인 거야.
와, 이번에 끔끔해가지고 여기 완전 못하겠다, 못하겠다.
바로 밖인데도 안쪽에는 불이 없다 보니까 어두운 거야. 옆에 샤워하는 거 봐.
계산했어?
애기. <laughs> 애기 샤워하는 거야. 다 저렇게 샤워해. <laughs> 벗고 샤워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입고 샤워를 하는 거야. 그래서 옷도 그냥 같이 빤 겸 해서 다 빨아버리는 거야.
Guys. Guys. Guys.
No? Dako ko kaayo.
Bring Korea, bring Korea.
코리아.
데려가래 그냥. <laughs>
Para makuhaan mi dire.
아, 얘 진짜, 얘는 데려가갖고 공부시키면 되겠다.
You will adopt her?
공부시키면 되겠다.
Bring na, bring. Para wala na yung para wala.
아, 코리아 와가지고, school,
Oh, Korea. School, Korea.
school,
Ah,
Kita na sa English basta makakita.
Bring, bring, bring.
데려가라고. 어때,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마음이 짠하네.
친구들 집이지만. 그렇지? 마음이 좀 짠하지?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서 도와줄 수도 없고.
그렇지. 도와줄 수도 없고. 차 왔는데, 사장님 저기 있다.
4308.
아이고.
바이바이.
Bye. 이제 돌아가야겠네. 하.